자, 본문 이 번 녹화시키고요. 요게 이제 우리 첫 번째 나왔던 그림입니다. 그림. 그리고 실제로는 그림을 띄워놓고 해야 되겠죠? 근데 학교에서는 그림은 있죠. 그죠? 그래서 뭐 빨간색에 막, 막 그죠?
어, 맞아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목부터 보세요. When you are angry or irritated. 형광펜 칠게요. Angry 뜻이 뭐예요? 화가 나거나 또는 irritate. 이 단어는 좀 주의해야 되겠죠. 여기 짜증난이죠. 맞니? 자, 이거 왜 형광펜 쳤냐면 irritated 일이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과거 분사 형 형용사입니다. 근데 ing 쓰지 않고요. 짜증이 나진 거야, 그지? 근데 누가 짜증나진 이렇게 안 하잖아. 맞니? 앙리 마티스, 프랑스 사람일 거예요. Harmony in Red가 여기서는 뭐냐면 해석하지 마세요. 요게 작품 이름입니다. 요 기억하시죠? 어, 수업, 학교 수업을 안 들은 표정을 짓고 계시는데.
녹화 안 하세요?
네?
녹화.
하고 있다고요.
어디요?
네, 하고 있어요. 거기서는 안 보이지만 선생님은 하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선생님도 유튜브 경력이 벌써 삼 년째입니다. 그렇죠. 비록 선생님 구독자 수는 아직까지 사십 명밖에 안 되지만. 됐니? 뭐 어차피 내가 뭐 이거, 이걸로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잖아. 니들이 학업을, 아, 자, 어쨌든 또 다른 소리 하고 있다. 할게. Many people think that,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They should look at, 어, 이때 calming color. 이게, 이게 calm이 원래 고요한이야. 그래서 안정을 주는. 책에는 뭐라 적혀 있어요? 고요한 색이에요? 차분한 색. 오케이. 차분한이라 적게. 됐죠? 보통 많은 사람들은요, 생각하는데, 자, 그들은 차분한 색을 봐야 된다고 하는데, when they are angry or irritated. 얘들아, 이거 우리 모의고사 문제 풀 때 이거 많이 쓰잖아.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이거 뭐라 그랬어? 혹시 기억나는 사람? 많은 사람들이 생각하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알고 있대. 그래. 맞아.
이거 이유진.
말을 해. 말을 하라고.
이거
말을 해라고. 제발. 어휴, 작게. 이거 myth라고 그러고요. Myth를 네, 통념이라고 합니다. 기억나죠?
진짜 다음부터 그냥 안 해도
그럼 이 아이는요, 사실 뭐냐면 널리 잘못 알려진 거니까 뒤집는 게 나오겠지. 그래서 보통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잘못 알고 있어, 이거. 뭔지 알겠지? 그래서 차분한 색을 봐야만 한다라고 생각을 하죠, 대부분. 화가 나거나 짜증나게, 짜증날 때. 자, 그러면 이 통념에 대한 내용이 계속 나옵니다. Because, 왜냐하면 the color red, 빨간색은 excite the emotion, 감정을 흥분시킨다.
이때 excite 흥분시키다라는 동사가 되겠죠? 타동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because of 적지만 they may think 그들은 아마도 또 생각할 수 있는데 looking at it 형광펜 칠게. 이때 it은 calming color야, red야?
왜?
red지. 이 주의해야 돼. 이 it은 red야. 이게 will make them angrier. 비록 이 아이는 사역동사에 대한 것들은 아니지만 이것도 중요한 포인트. 어떤 거? angrier. 해석해봐. 더 화난이야, 더 화나게.
뭐 하나?
원래는 더 화난에 맞죠? 그죠? 그런데 지금 make가 나왔죠. 목적어죠. 목적 보어죠. 보어는 부사가 될 수 있어요, 없어요? 화가 나게 해서 ly 적을 수 있을까? more angry 쓰면 될까, 안 될까? 안 된다니까요. 됐죠? 그래서 얘는 일단 뒤에 부사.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바꿔봐. more ang angrier, angrily, angrily. 됐죠? 그래서 부사로 쓰면 안 됩니다. 이거 다른 포인트이긴 하지만 주의. More angry, ly 쓰면 안 돼. 어쨌든 ly는 안 된다. 뒤에 however, 그러나 this picture, 이 그림은 show that the opposite can be true. Opposite 반대죠. 무슨 얘기지? 빨간색을 보면 차분해진다니까. 그죠? 그래서 이 그림은 보여주는데, 야, 이 반대가 사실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얘들아, 다 같이 by ing, by ing 뜻이 뭐라 그랬죠?
음, 뭐로써?
오케이. 함으로써. 그래서 여기서는 봄으로써 the color red here. 여기 있는 빨간색을 봄으로써, 뭐 함으로써 you can release your anger. release 밑줄 뜻이 뭐죠? 풀어주다, 해방시키다, 맞지? 그러면 너의 화를 푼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너의 화를 풀 수 있다. This picture is actually 이 그림은 실제로 helping you calm down 형광펜. 요것도 역시 목적 보어에 to가 들어가지 않은 형태니까 외워야 되겠죠? 그죠? 우리 포인트 문법이라니까 역시 이때 helping이라는 비스무리한 사역동사 비슷한 게 나오니까. 그죠? 확인.
선생님 기억에 help까지 사역동사 포함시켜서 시험 문제 작년에 나왔던 걸로 기억해요. 네, 포인트 후보예요. 갈게요. The woman in the picture is, 그림에 있는 이 한 여성은요, is standing in a vividly red room. Vividly가 선명한이니? 맞니? 해석지에도 선명한이라고 적혀 있어?
네.
오케이, 좋아. 빨간색, 선명하게 빨간색. 그래서 vividly는 red를 꾸미고, 맞니? 그래서 선명하게 빨간 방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is and is placing fruit in a bowl. Bowl이 그릇이거든요. 그릇에다가 place가 이제 배치시키다, 위치하다니까 여기서 두다라고 해석되어 있을 거야. 그래서 과일을 두고 있다. 맞지? 담다, 그렇지? 담다, 두다. 담다가 더 맞네. 그죠? 맞나요? 이거 왜 현재형 쓰냐면요. 그림 설명이라서. 그림 설명이라서 지금 있는 거니까 다 현재형으로 지금 해석하고, 아, 저기 쓰고 있어요. She seems to be carrying on her work in silence. Seems는 처럼 보이다 맞나요? 자, to be carrying on, 수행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Carry on이 수행하다 맞니? 얘들아, in silence가 조용히잖아. 그래서 얘는 묵묵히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맞나요? 그래서 아마 니네 학교 쪽의 책에서는 묵묵히라 적혀있죠? 맞나요? 아니면 조용히 적혀있나요? 뭐라 적혀있죠? 오케이, 묵묵히. As you watch the woman working dutifully at her task in this red room, as가 뭐뭐 할 때가 되고요. 이때 주의할 것, watch 형광펜. 얘 무슨 동사죠?
지, 역,
지역 아니고 지각 동사예요. 네, 이상한 동사 나오네요. 지역 동사 없어요.
방금 또 편집해주세요.
아, 순간, 아, 아니, 아니, 괜찮아요.
수치스러워요.
유빈이에요, 방금. 됐죠? 왜요?
이번 주 악마의 편집.
아, 아닙니다. 어, 유빈은 너 그러면 안 돼. 그치? <laughs> 됐습니다.
그래, 유빈아.
자, as you watch the woman. 자, 지각동사 뒤에 working 되어 있는 거 맞니? 요 ing 형광펜 치세요. 요거는 이때 work 적어도 상관없죠. 지각동사는 ing를 적을 수도 있고 동사 원형을 적을 수 있습니다. to 안 됩니다.
됐니? 그래서 여기서는 dutifully가 이게 뭐죠? duty가 원래 의무적으로거든. 이게 성실하게 아마 이렇게 적혀 있나? 해석이 충실하게, 성실하게 됐죠? 충실하게 이렇게 됩니다. 이야기가 충실하게 그 일을 하고 있는, 너는 충실하게 그 일을 그 여자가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at her task, 이 빨간색 방에서 그녀의 일에, 일 속에서 충실하게 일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자, 이거 정말 주의. 잘 봐. 지금 working이라고 하는 게 뭐지? 목적 보어잖아. 맞니? 그런데 여기에 dutifully를 밑줄 그어놓으면 니네들은 신기하게도 앞에 있는 working을 안 보고 얘만 가지고 아, of the woman dutiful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더라니까. 이 아이는 바로 앞에 있는 working을 지금 꾸며주는 형태잖아. 맞지? 맞니? 충실하게 일하고 있는 것을 볼 때. 이거잖아. 이해됐니? 요게 지금 목적보어야. 오케이. 자, 어쨌든 이걸 볼 때 your anger melts away. 너의 화는 녹아서 없어진다. 녹아서 사라지게 된다. Instead of getting worse. 더 나빠지기보다는. 그래서 instead가 뭐뭐 대신에야. 그래서 더 나빠지는 것 대신에 살아 없어지게 된다. 모든 사람이 그렇지는 않겠지. 근데 아, 이런 좀 효과가 있다 이거야. In addition, 그와 더불어 요거는 괄호 나올 수 있어. 됐죠? 첨부 또는 이게 순서 배열로 나올 수 있고 들어간 문장의 위치 나올 수 있어요. 알겠죠? 이런 연결을 잘 보세요. In addition, the yellow fruit on the table brings out uh, positive and cheerful emotion. Brings 앞에서 끊으세요. 이거 왜 brings out이라는 단수 형태의 동사냐면 앞에 있는 the yellow fruit라는 게 주어제. 그래서 어 과일이 노란색 과일이네. 그래서 식탁 위의 노란색 과일은 긍정적이고 cheerful 뭐라고 되어 있지? 뭐 활기찬? 유쾌한, 오케이. 이러한 감정, 긍정적이고 유쾌한 감정을 bring on, 가져온다. 가져온다. At the same time, 이와 동시에 the green and blue space outside the window. 자, 이때 causes 형광펜 동사 표시하시고 어, green과 blue, 초록과 파란색 공간. 어디에? 창문 바깥의 초록과 파란색 공간은 cause, 야기시키는데 healing and relaxing feeling. 요거는 같이 쭉 밑줄 그어서 그냥 목적어. 얘가 꾸며주는 것. 그래서 치유를 할 수 있고 뭔가를 좀 편하게 할 수 있는 감정을 유발시킨다. 책에는 뭐라 나와 있어요, 힐링을? 치유라 적혀 있나요? 아니면 그냥 힐링이라 적혀 있나요? 치유라 적혀 있나요? Relaxing은요? 편안, 맞죠? 그 치유적인, 치유와 편안한 그런 감정. 되도록이면 교과서 적혀있는 해석대로 선생님이 적겠습니다. 비슷한 거 말고요. 그림은 책에서 다 봤죠, 그죠? 갑니다. The existence of this cool color. 이러한, 이거 시원한 색 말고 이거 뭐라 돼 있지? 그, 그,
시원한 색깔.
그, 아니, 근데 보통 이제, 아, 네, 시원한 색이라 합시다. 네. 이런, 뭐, 시원한 색의 존재, 있음, 이거는 actually makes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 appear. 빨간색으로, 아니다. 형광펜. Appear 앞에 to 쓰면 될까, 안 될까? 절대 안 되는 이유는 make가 무슨 동사? Make가 사역동사이기 때문에. 이해됐나? 자, 이게, 이것만 왜 선생님이 빨간펜 됐을까? 첫 번째 기출. 기출되는 이유는 단순해. 아주 단순해. 왜? 목적어 길어. 이놈의 목적어가 the heaviness of the red color. 이게 목적어니까 갑자기 이때 appear라는 게 아, 목적 보어인가 동사인가를 헷갈린다니까? 별거 없거든요, 이거 지금. Heaviness가 사실은 무게감이고 책에서는 무게감이라는 것보다는 묵직함이라 적혀 있을 수도 있고. 무거움? 오케이. 그러면 이러한 빨간색의 무거움은 appear 됐지? 처럼 보이다. A bit lighter 약간, a bit은 약간 더 가벼워 보인다. 됐지? Appear a bit lighter 더 가볍게 보인다. 가벼운 것처럼 보인다.
Cool color의 존재는요, 실제로 그 빨간색의 그 무거움을 약간 더 뭐하게? 가볍게 보이는 것처럼 보이게 만든다. 됐니? 뭐뭐처럼 보이게 만든다. 이렇게 해야겠지. 그죠? 요거 별표입니다. 빨간색이고 요거는 선생님이 이렇게 별표 쳐놓게. 이 문장 외워. 이 문장 외워야 돼. 해석도 외워야 되고 전체 예문 다 외워야 돼. 선생님이 첫 번째 서술형 문제 찝은 거다. 자, 이제 그 다음 갑니다. Although, 비록 the color red is dominant. Dominant가 우세한이거든. 해설지에는 빨간색이 우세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돼 있나?
빨간색이 주를 이루기는
주를 이루다라는 말이 우세하다요. 뭔지 알겠어? 어, 책에서는 그렇게 적혀 있으니까 우세한 주를 이루다. 빨간색이 주를 이룸에도 불구하고 it was together with the various contrasting color. 이게 대비색이거든요. 뭔가 대조를 이루는 색을 대비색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보색.
그걸 보색이라고 그래?
네.
그 그렇게 나와 있어? 보정하는 거야?
잠시만요. 대조적인, 여기 대조적인 색깔이라 되는데 보색이라고.
아, 아 그래요? 책에 있는 데는 없어요, 일단은. 네, 다양한 대조적인 색깔. 됐나요? 뭐 하기 위해? To form a harmony. 하모니가 조화고요. 폼이 형성하다야. 그래서 조화를 형성하기 위해서 to 부정사다. 그래서 조화를 형성하기 위해 다양한 대조색을 가지 어, 대조색과 함께 같이 이것은 work together. 어울리다 맞나? 책에 어울리다 적혀 있니? 함께 어울리다 아니면 조화를 이루다. 됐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하모니라는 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work together를 조화를 이루다라고 해석한 거죠. 자, 그럼 보세요. Seeing this balance, 이러한 균형을 보는 것은 keeps 앞에서 동그라미 쳐, 아, keeps에서 이제 형광펜 치세요. 이것도 되게 잘 나오는 거야. Keep 형광펜, from 형광펜, ing 형광펜. 이때 keep 대신에 쓸 수 있는 동사 무진장 많이 학교에 적어준다. 첫 번째, prevent, prohibit, inhibit, 뭐 deter, 뭐 등등등, stop. 됐니? 제일 많이 나오는 건 keep이야. 왜? keep은 이놈이 from이 있으면 방해하다, 금지하다거든요. 이거 금지하다야, 방해하다고. 됐니? 방해하다, 금지하다인데 from이 없으면 유지시키다기 때문에 이러한 균형을 보는 것은 네가 becoming overwhelmed by your emotion, 너의 감정에 의해서. 자, overwhelm이 밑줄 그어봐. 압도되느냐. 감정이 압도된다는 얘기는 그 감정이 치우쳐서 뭔가 컨트롤이 안 된다는 얘기잖아. 맞지? 그래서 다시 한번 overwhelmed가 압도된. 책에 뭐라 적혀있지?
사로잡힌.
네, 사로잡힌이 압도된 여기서. 알겠어? 사로잡힌. 그래서 너의 감정에 의해서 사로잡히는 것을 막아준다. 그리고 helps 또 형광펜. 도움이 되는데 you overcome 형광펜. 역시 이 아이는 to 적어도 되지? 뭐가 안 되지? ing 안 돼. overcome의 뜻은 극복하다야. 너의 화를 극복하는 데 도움이 된다. 됐나요? As the painting's title suggests. Suggest가 제안하다 또는 암시하다. 이 그림의 제목이 암시하듯이 this, 이것은 must be the power of the harmony in red. 빨간색과의 조화의 힘임에 틀림없다. 이때 must be 뜻이 뭐라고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꼭 적어놔. 뭐뭐임에 틀림없다. The power of the harmony in red. 이게 제목이지. 빨간색의 조화의 힘. 자, 여기까지 됐나요? 별거 없죠? 지금부터 해석 한번 적어보세요.
저거 뭐 저 밑에
다시 어디? Prevent, prohibit, inhibit, deter.
저
Deter요. D 이거 안 적어도 돼요. D E T E R. 학교에서 아마 적어줄 거거든. 근데 이런 거 적지 마, 지금. 모르는 단어 괜히. 이건 뭐 단어 자랑하는 것도 아니고 잘 안 쓰는 거 뭐 stop이라는 quit 이런 것도 다 되고요. 사실은 알겠죠? 또 다른 거 없어요? 금지하다, 방해하다 뭐.
저기 빨간 색깔 천에
네.
저 옆에 이게
존재.
존재가
Existence는 존재. The existence of this cool color. 이런 시원, 시원한 색의 존재는 이거죠. 아, 작년 문제. 이러한 시원한 색이 존재할 때 이 시원한 색에 몇 개 있어? 뭐가 있어?
파란색,
파란색, 초록색, 노란색도 있대.
노란색,
위에 노란색 있지 않던가?
노란색은 yellow fruit.
과일? 어, yellow fruit on the table. 아마 이것도 선생님 그때 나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네.
쌤은 저희 쌤은 파란
어, 학교 선생님은 이거, 이거 생각한 거야?
파란색, 초록색.
아, 그런가요?
노란색이 파란색 고색이에요.
아, 아, 그래요? 얘는 이렇게만 가면 되겠네요, 그러면. 됐죠? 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방금 얘기했던 게 이 cool color가 어떤 색입니까? 라고 했을 때 그럼 노란색 빼야겠네? 그죠? Green과 그다음에 blue 나와야겠다. 그죠? 아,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근데 갑자기
네, 됐죠? 네, 요거 꼭 확인하셔야 돼요. 알겠죠? 네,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올 수 있으니까. 어, 학교 수업 잘 들었네요. 네.
그쵸.
네. 자, 영상 끊습니다.